안녕하세요, 선생님도. 저 오늘 데스런 할 건데요. 코리아님이랑, 그거 아시죠? 코리아님이랑 블랙님도 독립적인 생활을 하고 계셔서 친구도 초대하고. 그래서 저도 독립적인 생활 하려고 합니다. 저도 통신도 하고 그러려고요. 제작, 배짱이, 크리스크, 치트 사용 금지, 다운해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짱이 유튜브 많이 와주세요. 와주 블로그도 많이 와주세요. 무단 공유 금지. 죽으셨으면 끝입니다. 뭐래? 무슨 말이야? 에이, 쉽네. 야, 이건 점프맵인데 이 정도면? 어, 난 점프맵! 으아! 개 못해. 어. 감옥이구나. 잠깐만요. 풀어놔야겠어. 잠깐만요. 됐다. 좀 쉴게요. 하나하나. 저 점프맵 되게 못하고는. 점프는 많이 뛸 수 있는데 집중을 잘 못해. 그래서 공부도 안 못하고. 나 잘하는구나. 야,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 쉬운데? 응, 당연하지. <laughs> 어. 어. <laughs> 아, 데스런다. 이게 무슨 데스런이야. 좀 자작 점프맵이지. 맞는 말이잖아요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이거 맵마스터로 스폰 포인트 좀 찍으면서 가야겠다, 진짜. <laughs> 어, 잠깐만요. 나한테는 날개가 있다. 네, 신들의 전쟁 하던데, 블랙팀은. <clears throat> 자, 스폰 포인트.
아, 누구 왔다. 여기서 스폰 포인트. 음흠. 음흠. 어, 잘못 눌렀다. 어, 음, 음. 어. <coughs> 아, 미친. 아, 잠깐만요. 저 못하겠어요. 도약의 포션이 없어요. 있어야겠다. 딴, 넌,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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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. 어떡하면 도약의 포션을, 아, 맞다. 써도 이렇지? <gasps> 아, 미친. 진짜. 도약 빨아요. 도약 빨아요. 이제 이건 앞으로 내가 죽은 횟수를 알려줄 거다. 하, 진짜. 이거 쓰기 싫었는데. 응? 웬 모래지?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어? 뭐야? 뭐야? 뭐냐고! 싹 골라가라는 건가? <clears throat> 아, 그나마 안 죽었네. 올 잘하는데. 아, 느려 스테이지. 아, 화장실에 쉬자는 소리. 아, 죄송합니다. 여자분들. 예.
아, 느려. 어쩔 건데 스테이지. 소울샌드에서 두 칸 점프 달리기 안 하면 안 되지 않아? 달리기를 해야 합니다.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착륙합니다. 죽을 뻔 했습니다. 오이, 정말. 씨. 블럭과 거리를 가깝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잘, 아주 잘, 아주 잘. 데미지 두 칸. 양치하는 소린가 이거는? 내가 들고 있는 소리는 바로 양치하는 소리? 우와! 아, 깜짝 놀랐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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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뭐야? 어디지? 아, 저 불닭 스테이지는 무엇인가? 데스런이 아니라 자작 점프맵 아닌가요? 오이, 딸피, 딸피. 와, 4단계 클리어. 히히, 어려울걸요? 아, 이거 괜히 죽었어. 여기 스폰 포인트 어딨니? 저기까지 가서 스폰 포인트. <laughs> 재원이 핸드폰 한대. 오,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다. 오이, 죽을 뻔했어. 어? 에? 이거 어떻게 했대? 이거 초록색은 왜 한 거예요? 카펫. 초록색 카펫 왜 했어? 뭐야?
아, 죄송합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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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! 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와, 신이다. 와, 신이다, 스테이지. 왜 뛰세요? 무슨 말이야? 왜 뛰세요? 왜 뛰세요라니? 이젠 또 소울 샌드인가. 진짜. 휴. 딴, 딴. 아, 너무 느려. 나 느린 거 질색이야. 표지판이 안 탔네. 제 스테이지. 이제 서버로 바꿔도 될 듯. 잠깐, 불 끄면 되죠. 사람은 잔머리를 굴려야지. 아! 아! C! 창조적. 그작 띠르르르르 아 하면서 걸어가면 좋았을 텐데. 뭐야. 얘 죽으면 끝이래. 근데 8스테이지. 결국 이것까지 나왔냐? 완전 PC 수준. 아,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하이! 가짜로 이렇게 됐다. 클리어. 당신은 죽었습니다. 뭐가 죽어? <laughs> 저 어쨌든 이렇게 방송 끝내겠습니다. 뭐가 죽어? 뭐가 죽냐고!